유신 이밥차.
방송에 여러 차례 소개되면서 아주 긴 줄을 서야만 맛볼 수 있게 된 경주의 교리김밥. 폭신한 식감이 정말 매력적인데요. 이밥차만의 킥을 더한 교리김밥 레시피를 소개할게요. 먼저 껍질을 벗긴 당근은 얇게 채 썰어주세요. 볶는 시간을 단축하려면 얇게 썰어주는 게 좋아요. 오이는 양쪽 끝을 제거하고 길이로 사 등분 해주세요. 수분이 많은 씨앗은 제거해줄게요. 이제 우엉과 같은 두께로 썰어줍니다. 햄도 같은 두께로 썰어주세요. 김치는 흐르는 물에 양념을 씻어내고 같은 두께로 썰어줍니다. 주인공인 달걀을 깨고 곱게 풀어주세요. 이때 소금도 잊지 마세요. 지단이 많이 들어가기 때문에 계란에 간을 해주어야 맛있는 김밥을 드실 수 있어요. 보다 포슬포슬한 지단을 만들기 위해 계란물을 체에 한번 내려주세요. 약불의 팬에 기름을 얇게 두르고 지단을 붙여주세요. 얇게 많이 붙여야 더욱 포슬포슬한 김밥이 된답니다. 이제 당근과 햄을 볶아줄게요. 당근을 볶을 땐 소금을 한 꼬집 넣어주세요. 지단은 돌돌 말아 얇게 채 썰어요. 여러 장 겹쳐 돌돌 말아주면 훨씬 쉽게 썰 수 있어요. 밥에 소금, 참깨, 참기름 간을 하고 잘 섞어줍니다. 김 위에 밥과 준비한 재료들을 얹어주세요. 지단 칠십 퍼센트, 다른 재료 삼십 퍼센트 정도의 비율이 좋아요. 지단은 아낌없이 듬뿍 얹어줄게요. 이제 돌돌 말아주세요. 김밥의 하이라이트, 참기름과 참깨를 솔솔 뿌리고 먹기 좋게 썰어줍니다. 앞서 말씀드린 이밥차의 킥은 바로 묵은지인데요. 자칫 물릴 수 있는 지단김밥에 단무지 대신 씻은 묵은지를 넣어 감칠맛을 살렸어요. 따뜻한 주말 직접 만든 지단김밥으로 홈피크닉을 즐겨보세요.